네, 이번 시간에 장애 영유아의 선호도를 활용한 교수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선호도라고 하는 말 나왔지만 이 선호도라는 말은 관심하고 관련되어 있는 일이죠. 그래서 관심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영유아는 일반적으로 내가 가장 흥미로운 것에 집중하기 마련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장애 영유아를 지도하는 데 있어서는 좀 어려움이 있게 되는데 뭐냐면 좋아하는 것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어떤 동기유발, 그리고 뭔가 이렇게 좋아하도록 만들기 위한 동기유발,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 이것이 장애 영유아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장애 유형에 따라서 특별한 관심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제일 먼저 자폐범주성 장애 영유아예요. 이 친구들은 정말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에 굉장히 집중을 하잖아요. 그래서 전혀 흥미를 보이지 않는 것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것에 관심을 가질 수 있고, 또 그래서 깜빡이는 불빛, 그다음에 앞뒤로 흔들리는 것, 뭐 이런 반복적인 감각 경험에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지 발달이 늦은 영유아는 어떨까요? 보통 이제 인지 발달이 늦으니까 우리 지적장애 영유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영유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영아들이 주로 하는 물건 던지기라든가 두드리기, 그다음에 사물을 입에 넣고 빠는 것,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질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 중에 또 어떤 영유아는 활동을 수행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만큼의 어떤 집중력이라고 하는 것을 잘 갖지 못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서 파악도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 단서 파악이 왜 어려운가 보면 각 유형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중도 및 복합 장애 영유아, 즉 여러 가지 장애 유형을 함께 가지고 있는 장애 영유아의 경우에는 얘가 도대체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 그 다음에 주변 시력을 중심 시력으로 사용하는 영유아 누구죠? 그렇죠. 시각장애와 관련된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영유아의 경우는 놀잇감이나 사건이 일어났을 때 똑바로 쳐다보지 못함으로 인해서 이 아이가 어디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그 다음에 운동장애나 여기서 봤던 요런 영유아 함께 중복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시각장애 영유아의 경우에는 관심이 있기는 하지만 사물을 어떻게 이렇게 잡기 위해서 자기가 손을 뻗거나 물체를 뭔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지칭하거나 이런 것이 어렵다라고 하는 면, 이런 면에서 단서 파악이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어떤 장애 영유아의 경우에는 자주 웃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얼굴 표정이 굉장히 무표정할 수도 있어요. 그죠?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친구들이 갖고 있는 것이 이런 근육 긴장도가 낮거나 또 그러니까 이런 유형은 지체 영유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지체장애 영유아, 그다음에 시각장애 영유아 이런 특성이 나타나기도 하죠. 또 정서장애를 가지고 있는 정서장애 영유아의 증상도 이럴 수가 있고요. 또 자폐 범주성이라고 제가 정확하게 용어를 쓸게요. 이런 장애 영유아의 경우에도 사회적 미소는 없지만 갑자기 예측할 수 없이 막 웃는 그런 모습 보기도 합니다. 또 교사는 이들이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잘 파악하지 못하기도 하고요. 또 잘못 파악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단점을 갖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선호도를 활용한 교수 방법 중에 선호 목록을 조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봤더니 이런 거죠. 예를 들어 교사가 토끼 노래 테이프를 이렇게 들려줬더니 갑자기 아이가 조용해졌다던가 갑자기 막 엉엉 울었다든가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면, 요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 아이가 좋아할까 아닐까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어떤 게 지금 얘가 선호하는 걸까요? 보면 조용해진다라고 하는 거 보면 얘가 좋아하는구나, 집중하는구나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세발 자전거 위에 앉혀봤더니 미소를 짓거나 몸을 앞뒤로 조금씩 이렇게 막 흔드는 그런 모습 보였다거나 또는 반응이 아예 없거나 어떤 것이 훨씬 더 선호한다라고 하는 의미일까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요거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선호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할머니가 방에 들어오신다 했을 때 할머니가 좋다면 이 아이가 어떤 제스처를 취할까요? 팔을 들어 올릴까요? 네. 또 할머니가 방을 나가자 울을까요? 어떨까요? 그렇죠. 두 개 다 아이가 좋아한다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이겠네요. 또 할머니가 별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뭐 그냥 막 운다던가 그냥 울어.